어, 뭐야, 밴,
뭐야,
뭐, 뭐야? 뭐, 빼, 빼, 빼.
왜, 왜, 왜 그래?
어, 뭐야, 뭐야, 뭐야. 저,
어, 뭐야?
어, 뭐, 뭐.
지금, 야, 너 소리 지르지 마.
야, 벤!
나, 나 귀를
정신
야, 효리
피할래.
차려봐.
밴 왜 그래?
뭐해?
야, 잠깐만.
야, 너 그만 소리.
야, 너 뭐니?
어, 뭐야?
어,
효리, 얼음이 쟤한테 들어갔어?
우,
벤, 어, 벤,
설마,
넌
야, 벤!
얼굴이
절대로
설마 아니겠지?
왜 그래?
날 이길 수 없다.
야, 정신 제발.
으아, 스티브 가.
안 돼. 뭐야, 너는? 가만두지 않겠어!
으아! 으아!
야, 누가 저렇게 악질하냐?
으아!
몰라. 야, 진짜, 어, 어.
비켜! 날 가두다니 용서 못해! 엔더맨의 왕, 당장 우리 형을 풀어줘! 으, 으,
흠, 좀 실력이 늘었군.
뭐, 뭐라고? 이거 한번 제대로 써봐야겠는걸.
날 잡을 수 있으면 잡아봐라.
한번 드디어 너를 잡을 때가 왔다.
이런 나약한 주제.
하!
으아, 으, 으, 내가 그래도 체력은 빵빵하다.
치, 내가 이런 걸 맞설 싸워서 질 줄 알고? 이, 그, 역시 세, 소문대로 세군.
이제 네가 졌다는 걸 인정하시지?
하지만, 그, 어우, 어떡하지? 아, 그래. 일단 피하고, 차, 발로 차고.
이? 어. 감히 나를 속이다니.
이제 너가 졌어. 항복해.
인정 못해. 야, 난 비겁하지 않아.
허, 그럼 죽어야지. 검을 들다니 비겁한 녀석.
이,
아우, 으, 즉, 이, 좀, 제발, 그, 이제, 으, 으, 차, 후, 후, 주, 주, 우, 우호, 후, 또.
너를 내가 꼭 잡겠어. 오늘은 너를 꼭 잡는 날이 되겠다. 아하, 히, 하, 흐, 이 피하다니. 차, 차, 하하하.
이대로 세계는 멸망하는 건가?
이제 네가 졌다는 걸 인정해야겠지.
내가 막아야 하는데, 으,
오,
너 우리 친구들 괴롭히지 마라.
넌 도대체 또 뭐야?
어, 저 빨, 불, 저 영웅은 내가 지킨다.
아? 어, 내 검,
오,
오, 효리
이런.
아주 감사합니다.
좋아.
택배.
너희들은
이제 넌
아주
도대체
끝났어.
택배 잘
누군데
우리가 있는 한 너는
됐고요.
나를 이렇게 괴롭히는 거야?
이기지 못하지.
엔더맨의 왕, 진짜 싸움은 이제부터니까 각오해.